이번 4월 10일 22대 총선은 민주당과 국민의힘의 싸움이 아니라 국민의힘과 국민의 싸움이라고 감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균형 발전을 가로막은 윤석열 정부와 국민의힘 그리고 부산민주당의 승리를 위해 함께 달려오신 분들입니다. 부산민주당 후보 17분은 그 어느 때 민주당 후보들보다 높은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후보들입니다. 국민의힘이 자행하고 있는 돌려막기 공천, 재활용 공천에 비한다면 민주당의 공천은 그야말로 혁신공천, 이기는 공천, 승리하는 공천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4월 10일 22대 총선은 민주당과 국민의힘의 싸움이 아니라 국민의힘과 국민의 싸움이라고 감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정권의 형태는 정의가 무엇인지 또 공정이 무엇인지 모든 것이 상실된 서민들에게 정말 의의없는 정권이라는 모습을 비추고 있습니다. 이번에 반드시 심판하셔서 이 정권의 잘못된 점을 따끔하게 우리가 행동하지 않으면 대한민국은 돌이킬 수 없는 나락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가덕신공항 특별법을 대표 발의에 통과시키고 이제 저희 민주당 후보 17명은 가덕신공항이 2030년 차질 없이 개항하도록 하고 정부를 끊임없이 견인하고 또 가덕신공항 2단계 계획 착수, 가덕신공항 공항공사 설립, 에어부산 거점항공사 유치 등을 본격 추진해서 성과를 꼭 낳겠습니다. 특히 항공물류에 적합한 4차 산업 기업들도 유치해서 미래 세대를 위한 질 좋은 일자리를 만들겠습니다.
남은 3년 저희들이 보지 않아도 뻔히 보이는 거 아니겠습니까? 선거는 심판입니다. 잘하면 박수 쳐주고 표를 몰아주는 것이고 다시 신임을 보내는 것이지만 잘못했다 싶으면 회초리를 들고 심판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과정을 통해서 윤석열 정부의 국정운영 기조를 반드시 바꿔야 됩니다. 이번 선거를 통해서 국정운영 기조를 바꾸지 못한다면 우리 국민들은 더 끝없는 경제적 고통에 시달리게 될 것이고, 대한민국의 외교 국격은 더없이 추락하게 될 것이고, 대한민국의 정의와 공정, 상식은 허물어지고 없을 것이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결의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결의문 낭독에는 박인영, 유동철 후보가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민생 폭망, 경제 무능, 못 살겠다, 심판하자는 부산 시민들의 요구를 받들겠습니다. 윤석열 정권의 폭주를 멈추고 민생을 지키겠습니다.
부산은 후보만 내면 무조건 당선된다는 국민의힘의 오만이 극에 달하고 있습니다. 윤핵관과 검핵관들이 부산의 모든 선거구를 돌아다니며 공천을 쇼핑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의 아나무인이 극에 달했습니다. 부산 시민들이 심판해 주셔야 합니다. 나라가 어려울 때마다 매서운 회초리를 들었던 부산 시민들입니다. 폭주하는 윤석열 정권에 경고해 주십시오. 오는 4월 10일 부산 시민들과 함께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
민생무능 경제폭망
못 살겠다! 심판하자!
민생무능 경제폭망.
못 살겠다! 심판하자!